저주 받은 도시 요 위쪽으로 깰라고 그랬거든요. 에스이. 그런데 챔피언 키운 게 없습니다. 유물 있는 게 안악사 혼자라서 그래서 요 밑으로 C로 다 갔습니다. C로 가서 P로 가고, 그래서 씨 구부터 보겠습니다. 딜러 두 개 사용했고요. 트론다랑 후룬디그. 씨 십. 여기도 딜러 두 개 사용했습니다. 미치나키랑 하리마. 그 다음에 피 일로 다 갔고요. 여기는 딜러 두 개, 모라그, 그누트, 그 다음에 아주 단단한 챔피언이죠. 검제 알바트리온. 이렇게 써서 깼습니다. 그 다음에 피 이. 여긴 딜러 두 개 썼고요. 검제 리오레우스랑 산왕. 네, 산왕은 스킬 체크도 안 줬는데 나름대로 꽤 셉니다. 그 다음에 피 삼. 여긴 딜러 두 개로 깼고요. 미치나키랑 아스트랄로. 그 다음에 피 사. 여기는 딜러 두 개랑 비, 비마님 써가지고 깼습니다. 비마님 협동 공격을 하죠. 근데 요거 아레나에서 쓰는 챔피언입니다. 에이원이 모든 적 공격이래 가지고 에이원도 꽤 셉니다. 이걸로 다 깼습니다. 그 다음에 보스 두 개를 깼거든요. 먼저 소라스. 소라스는 에이치피 소모 챔피언이 있어야 죽습니다. 아니면은 부활 차단 챔피언이 있던지요. 그래가지고 에이치피 소모 챔피언 드랭을 넣고요. 그 다음에 딜러, 이것도 에이치피 소모 챔피언 아르탁을 넣고요. 그 다음에 알바트리온, 이거는 보호하는 챔피언이죠. 그리고 무덤왕, 독 챔피언, 어택 감소, 디펜스 감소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냥 딜러, 마그나르 이렇게 썼습니다. 그러면은 챔피언 조건을 보겠습니다. 에이치피 지원, 데몬 스폰, 망령기사, 오크. 먼저 드랭, 이건 아이스골렘이랑 모래악마에서 사용하고 있는 챔피언입니다. 신생이랑 불멸셋 입고 있고요. 총 능력치는 에이치피가 칠만 오천, 디펜스가 사천백, 속도가 이백이십구, 저항이 사백오십육. 그 다음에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. 그 다음에 아르탁, 신생이랑 통찰셋 입고 있고요. 총 능력치는 에이치피가 육만 사천, 디펜스가 삼천, 속도가 이백사십칠, 명중이 사백오십팔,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.
그 다음에 알바트리온, 저항 높여주는 세트, 속도 세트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총 능력치는 에이치피가 구만 구천, 디펜스가 이천구백, 속도가 이백칠십이, 저항이 사백삼십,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. 예전에 쫄작으로 사용했던 무덤의 왕, 신생이랑 불멸셋 입고 있고요. 총 능력치는 에이치피가 육만 칠천, 디펜스가 이천백, 속도가 이백삼십, 저항이 삼백이십, 명중이 이백사십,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습니다. 그러면은 전투에서 보겠습니다. 시작. 알바트리온이 워낙 좋아가지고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보호를 해줍니다. 그리고 다 요게 보호되는 으로 쓰죠, 스킬들을. 그래가지고 버프들이 하나도 없어지지가 않습니다. 유황, 드랭이 육성, 각성이래가지고 유황도 잘 묻히고요. 어, 어렵지 않게 깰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죽기 전에 에이치피 소모 디버프를 걸어줘야 되죠. 그래야지 부활을 못합니다. 유황 때문에 데미지가 팍팍 달고 있고요. 그리고 챔피언들은 아주 안전하죠. 요 알바트리온 있으면은 요것만 쓰면은 웬만한 거는 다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워낙 좋아가지고 방어에 특화된 챔피언입니다. 특히 보스에서 다 보호되는 으로 써가지고 아주 좋습니다. 거의 잡았죠. 에이치피 소모도 세 개나 걸려있고. 이번에 잡겠네요. 유황 떨어져가지고 잡겠네. 유황 이렇게 잡았습니다. 그래서 이 챔피언으로 잡았고요. 그 다음에 아스트라닉스. 여기에서는 가지고 있는 챔피언은 꽤 되거든요. 육십 키운 거는 꽤 여기까지인데 여러가지 조합을 해봤습니다. 그래가지고 결국은 요걸로 다 깼습니다. 먼저 요게 쫄들을 복사하죠. 요 챔피언들을 복사를 합니다. 그거를 먼저 잡아야 되거든요. 그거 잡기가 좀 힘듭니다. 그리고 요거 비식스를 넣어가지고 턴미터 감소 요것도 해봤고요.
여러가지 조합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. 요 복사된 것만 잡으면은 크게 어려움은 없거든요. 비식스만 넣으면은 턴미터를 어느 정도 감소를 시켜줘 가지고 해볼만 합니다. 그래서 나는 요 조합으로 다 잡았습니다. 챔피언 조건을 보겠습니다. 챔피언 조건은 방어 지원, Dark Elf, Barbarian, Lizardman. 그리고 사용한 챔피언은 리디아, 공짜로 주는 챔피언이죠. 세력전 깨면은 공짜로 줍니다. 통찰셋 세 개 입고 있고요. 총 능력치는 에이치피가 육만 오천, 디펜스가 이천팔백, 속도가 이백육십일, 명중이 사백오십팔. 그 다음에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. 그 다음에 비식스, 이것도 공짜로 주는 챔피언이죠. 출석으로 주는 챔피언. 꽤 쓸만한 챔피언입니다. 신생이랑 통찰셋 입고 있고요. 총 능력치는 에이치피가 오만 오천, 디펜스가 삼천, 속도가 이백오, 명중이 삼백이십삼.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습니다. 요거는 도발도 있고 턴미터 감소도 있고 속도 감소도 있고 그것도 꽤 좋은 챔피언입니다. 그 다음에 스카식스. 여기서 복사된 그림자를 다 죽여야 되거든요. 그래서 딜러가 요겁니다. 스카식스. 이게 명중셋 하나 입고 있고요. 보면은 데미지가 요게 좀 세거든요. 모든 적을 공격합니다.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적에게서 버프를 한 개씩 훔쳐옵니다. 요게 셉니다. 그래서 총 능력치는 어택이 삼천, 속도가 이백오, 크리티컬 레이트가 구십 퍼센트죠. 백 퍼센트가 안 됩니다. 크리티컬 데미지는 이백이십구, 명중은 삼백삼십육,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. 그 다음에 맹독술사, 독 디버프로 데미지를 조금 더 내라고 이걸 넣었습니다. 통찰셋 입고 있고요. 총 능력치는 에이치피가 육만 팔천, 디펜스가 이천사백, 속도가 이백사십팔, 명중이 사백오십삼. 예, 독 디버프, 그 다음에 mastery는 이렇게 있습니다. 보이카튼 출석 삼십 일에 주는 공짜 챔피언입니다. 이것도 여기저기서 쓸 수 있는 챔피언입니다. 속도셋 두 개 입고 있고요. 리더로 속도를 빠르게 해서 쓰면 꽤 쓸만합니다. 총 능력치는 에이치피가 삼만 팔천, 디펜스가 이천이백, 속도가 이백구십일, 그 다음에 명중이 이백십오. 스킬 보면은 속도 오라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턴미터 증가, 스피드 증가, 그 다음에 턴미터 감소, 스피드 감소, 속도 감소 디버프 이런 게 있어가지고 리더로 다 꽤 쓸만합니다. mastery는 이렇게 찍어졌고요. 그러면은 전투에서 보겠습니다. 이건 수동으로 해야 됩니다. 수동으로 여기서 복제된 걸 다 죽여야 되거든요. 고위 카툰이 속도가 제일 빠릅니다. 그래서 턴미터를 증가하고요.
그 다음에 리디아로 디펜스 감소 약화를 해가지고 복제된 것들을 좀 약하게 해놓고요. 데미지를 많이 받게 하고, 그 다음에 맹독술사로 데미지를 조금 더 도와주고요. 스카식스로다가 요 적을 복제된 걸 다 죽여야 됩니다. 조금 못 죽였죠. 못 죽이면은 비식스로다가 도발 있죠. 도발로 다 해서 적을 공격을 못하게 하고요. 네. 고이카톤 턴미터 감소하고 데미지를 조금 주고요. 또 복제를 했죠. 그러면은 턴미터 감소, 요거를 못 죽게 하고 요거를 죽여야 됩니다. 속도를 느리게 하고 속도를 빠르게 하고. 마땅한 딜러가 얘밖에 없어가지고 죽이기가 좀 힘드네요. 도발을 해서 다른 챔피언 못 차기. 겨우 잡았네요. 이러면은 좀 해볼만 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이 덱으로 다 깼습니다. 어제는 이렇게 깼고요. 오늘은 또 이쪽으로 이렇게 깰 예정입니다.